우리 학생들이 대학 지원을 할 때 지원서를 제출하고 나면 채점자가 채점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지역 담당자가 1차로 채점을 하고 그리고 2차 reader한테 보내게 되는데, 이 채점되는 과정을 조금 더 세분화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크게 두 가지의 경우가 있습니다. 대학들마다 이 둘 중에 하나의 방법을 택해서 진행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Single Evaluator 모델입니다. 이것은 전통적으로 예전부터 진행해오던 모델로서 1차 reader가 학생의 전체를 전부 다 평가를 해서 점수를 내고 2차 reader도 독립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 평가를 해서 점수를 내서 둘의 의견을 교환하는 방식이에요. 1차 reader가 일단 summary page를 만들게 되는데 여기서 합격인지 불합격인지 거의 합격인지 거의 불합격인지에 대한 의견을 내고요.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점수가 어디 점수 이상 되지 않으면 GPA나 뭐 SAT 이런 점수요. 그게 어디 이상 되지 않으면 그냥 바로 떨어뜨리는 screening 하는 그런 학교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2차 reader에게 보내면 보통 경력이 많은 1차 reader, 2차 reader일 경우에는 비슷하게 동의하는 경우가 많고, 만약에 2차 reader가 1차 reader의 결과에 동의를 크게 할 수 없다고 할 때는 더 경력이 많은 위원과 토론을 하거나 아니면 위원회에 넘기게 되는 그런 프로세스를 거치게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CBE라는 게 있는데요. 첫 번째 reader하고 두 번째 reader하고 서로 다른 부분을 채점한 다음에 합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면 첫 번째 reader는 GPA하고 Standardized Test하고 Recommendation Letter만 보는 거고, 두 번째 reader는 Essay하고 EC하고 academic한 것 이외의 모든 활동을 평가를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합산을 하게 되는 겁니다. 더욱더 자세한 내용을 원하시면 긴 영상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